준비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서 컬투쇼 들으면서 풀고 있고요. 그리고 함께 온 유신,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래오래 잘해보자. 공공부사관 여친 괜찮지?
얘기해 좀 괜찮냐고 물어보잖아요.
동문. 네, 괜찮지 뭐. 네, 지금 잘못하면 맞을 것 같은 분이 괜찮지. 네. 괜찮지? 어? 알았지? 사귀 얼마나 잘해보자. 응? 난 공공부사 가냐?
사귀신 지 얼마 됐어요?
무신? 네.
사귀신 지? 예?
얼마 안 됐어.
얼마나?
얼마 안 됐습니다. 얼마?
며칠 안 됐어요?
그러니까 며칠인지 얘기를 해봐요.
아니 3일 됐는데 뭘 잘 사귀어보자, 자식.
아유, 떼굴떼굴떼구다.
그거 어디 3일 됐는데. 예, 뭐 나는 얘기는 한 300일 돼갖고, 야, 잘 사귀어보자, 이제.
아직 탐색전 하고 있을 텐데 지금.
뭐 이런 적 3일 됐다고. 근데 얘,
어떻게 하다가 사귀게 됐어요?
바에서 만났는데.
바에서 이렇게 한잔 하다가
술 한잔 하다가
네.
같이 일을 했어요.
일행이었어요.